팬들에게 희소식. 이찬원은 KBS 뉴스9 MC로 나선다. 스페셜 뉴스 아나운서 자리, 이번 등장만으로도 역대 최고 연봉 MC가 된다. 국민 MC 유재석보다 많다. 이찬원 팬 여러분께 희소식을 전합니다. 최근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번 주말 KBS 뉴스 9에 출연합니다. 이에 앞서 이찬원은 KBS 사옥을 방문해 제작진과 상의했습니다. 이찬원이 KBS 뉴스 특집 MC로 나섭니다. 이찬원은 지난달 컬래버레이션 제안을 받고 일정을 조정한 끝에 이 초청에 응했습니다. 이찬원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프로그램에서 MC를 맡았지만 KBS 뉴스 진행은 다른 도전입니다. KBS도 이찬원을 초대하기 위해 많은 돈을 들여야 했습니다. 이찬원의 출연료는 4천만 원부터 5천만 원까지 원대입니다. 전문 MC로서는 큰 출연료는 아니지만 이찬원 같은 가수 MC로서는 매우 자랑스러운 숫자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찬원은 현역 연예인들의 자선활동에 대한 보도를 5분가량 진행합니다. 현재 많은 연예인들은 자신을 위해 돈을 벌 뿐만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한 자선활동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KBS 뉴스 프로그램 MC로 프로 MC를 맡은 것은 처음이지만 이찬원은 미숙하지 않고 프로다운 연기를 펼쳤습니다. 제작진 PD들도 이찬원에게 큰 박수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이 KBS와 같은 주요 방송국 프로그램에서 빛날 때 매우 자랑스러워합니다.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편 가수 이찬원의 흥넘치는 고장난 벽시계 무대 영상이 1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2월 13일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찬원 고장난 벽시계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2월 7일 조회수 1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영상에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를 열창하는 이찬원의 무대 모습이 담겼습니다. 설 특집으로 방송된 이날 무대에서 이찬원은 무대에 올라 90도로 허리 굽혀 인사한 뒤 뜨거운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